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살기 좋은 진천군 진천읍 산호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양상돈입니다. 저희 산호마을은 법정리인 성성리의 행정마을 중 한 곳으로 진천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진천중학교 방향으로 약 이 점 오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정리인 성성리는 천구백십사 년 성평리의 성자와 지성리의 석자를 한 글자씩 따서 이름이 붙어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산호마을은 중부고속도로 진천 아이씨가 있으며 국도 십칠 호선과 국도 이십일 호선이 동서남북으로 뻗어 있어 교통이 편리한 편입니다. 저희 마을은 여느 농촌 마을과는 달리 산호 오크힐 아파트로 형성된 마을로 현재 칠백이십팔 명의 주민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산호 오크힐은 단지 옆에 참나무 숲이 우겨져 있다고 하여 오크힐이라는 이름이 지어졌다는 유래처럼 단지는 참나무 숲을 끼고 있습니다. 애써 만든 조경수가 아닌 자연 그대로의 참나무 숲이 산호 오크힐을 한층 돋보이게 하고 있어 주민들의 자랑거리입니다. 저희 마을은 지난 이천삼 년 일월 준공되었으며 이후 이천사 년 새터 마을로 편입되었다가 이천사 년 말쯤 성성리 칠 구 산호 마을로 분구되었습니다.
네, 이장님, 저희 산호마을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요. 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아파트는 공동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아, 자연부락 못지않는 아, 그런 어, 주민들 간의 화합된 모습, 어른을 공경하고 아이들을 사랑할 수 있는 이웃 간, 이웃지간에 눈 마주치면 먼저 인사하는 그런 따뜻한 아, 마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호마을은 다른 시-, 시골 마을과 같이 어르신들을 중심으로 부녀회와 동심회, 장년회 등 동아리 모임이 함께 어우러져 생활하고 있습니다. 진천읍에서 처음으로 분양된 아파트 단지로 초기에는 외지인과 현지인, 어, 비율이 비슷하여 화합이 순조롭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마을 발전을 위한 부단한 노력을 기울여 현재는 진천군에서도 화합이 잘 되는 마을로, 어, 인정받고 있습니다. 결속력과 화합으로 진천에서 모범 아파트로 인정받아 주민 협조가 필요한 을지훈련과 소방훈련, 등화관제 훈련 등이 저희 마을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을회관은 삼십여 평의 규모이며 방 두 개와 거실 한 개, 주방 두 개 등으로 설치돼 어르신과 주민들의 편안한 쉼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더욱 안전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씨씨티비를 곳곳에 설치해 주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하는 살기 좋은 마을입니다. 저희 산호마을 주민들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진천군 진천읍 산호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